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리샤입니다. 벌써 십이월이에요. 십이월만 되면 뭔가 설레는 거 저만 그런가요? 안 그래도 저희 샵이 명동 근처라 거리만 나가도 되게 예쁘게 반짝반짝 꾸며져 있어서 그냥 걷기만 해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또 연말에는 모임이나 파티도 많아서 그런지 평소보다 옷도 더 갖춰 입게 되고 메이크업도 신경 써서 포인트 있게 하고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겨울 무드에 맞춰서 연말부터 연초까지 활용하기 좋을 퍼스널 컬러별 네 종 메이크업 룩을 담아봤는데요. 참고해서 다가올 모임과 파티 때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이 벌써 아멜리랑 세 번째 콜라보인데요. 그동안 많이 소개해드렸던 섀도우뿐만 아니라 블러셔와 립까지 활용하실 수 있는 제품까지 포함시켜 세트로 구성해왔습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네이버 강세일 기간에 맞춰서 트리샤 PICK 세트를 아멜리 스마트 스토어에서만 단독 할인 오픈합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구매 인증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퍼스널 컬러별 트리샤 PICK 세트의 구성은요, 총 세 가지 제품으로 싱글 섀도우 두 개와 lips 하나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멜리 하면 이런 싱글 섀도우가 대표템이잖아요. 저도 lips는 평소에 잘 사용해보지 않았는데 이번에 준비하면서 써보니까 아니 활용도가 무궁무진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튜토리얼로 자세하게 담아봤어요. 그리고 세트 구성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각 룩마다 추가로 사용하면 좋을 아이템 한 가지까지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웜톤 룩 두 가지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가을 웜톤 분들을 위한 모카브릭 룩이에요. 모카브릭 룩은 텁텁함 없는 레드 브라운 컬러로 클래식한 깊이감을 더한 모카와 브릭 조합이에요. 저는 겨울 쿨톤이지만 사실 가을가을한 메이크업을 더 좋아하거든요. 성숙한 어른 여자미를 내고 싶을 때 자주 손이 가는 색조합이에요. 벌써 이미 겨울이 와버렸지만 가을을 보내기가 아쉬워 단풍 낙엽색을 메이크업에 담아봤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겨울에 호피무늬나 패턴이 있는 옷들을 많이 입는데 그럴 때 이 메이크업을 하면 분위기가 한층 깊어지더라고요. 마이스몰페이스를 먼저 속눈썹 가까이부터 시작해서 눈두덩이 전체 영역에 퍼뜨리듯 발색해주고 눈두덩이 중간까지 한 겹 더 쌓아주세요. 언더 애교살과 삼각존, 눈꼬리 부분까지 꼼꼼하게 발라준 후 남은 양으로 애교살 그림자 영역까지 컬러를 끌고 내려와 주세요. 그러면 그윽함과 더불어 중안부까지 짧아 보이게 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아이라인과 마스카라를 먼저 완성해주시고요. 이때 세피아로 라인 가이드를 잡기 좋아요. 세피아 컬러로 눈동자가 끝나는 지점부터 눈매를 따라 아이라인 꼬리까지 음영을 넣어주세요. 눈동자 가운데 부분은 비워두고 눈 앞머리 부분도 음영을 넣어주세요. 언더도 똑같이 아주 소량으로 삼각존과 눈동자 앞부분에 음영을 넣어주세요. 립과 블러셔를 연출해주기 전에 잠깐 도구 먼저 설명하고 갈게요. 이 스푸마토 브러쉬를 사용해서 립스를 발라주면 정말 예쁘게 그라데이션 연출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뚜껑이 포함이어서 갖고 다니면서 수정하기에도 너무 좋아요. 앞으로 나올 영상에도 이 브러쉬 두 종을 아이, 블러셔, 립 연출에 모두 다 사용해봤는데요. 활용도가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카브릭 룩에서는 블러셔와 립으로 에어립스 테이스티 브라운을 사용해볼게요. 브러쉬에 듬뿍 묻혀서 입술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블렌딩해주세요. 남은 양으로만 오버립하듯 영역을 확장해주면 이렇게 채도 높은 립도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블러셔로는 퍼프나 손가락에 테이스티 브라운을 묻혀서 꼭 양 조절을 먼저 해주세요. 볼 중앙부터 가로로 넓게 퍼뜨려주고 남은 양으로 콧대까지 지나가주면 빈티지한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모카브릭 룩 삼 종 세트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같이 쓰면 좋을 립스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 핏빛 레드립의 원조격인 뱀파이어인데요. 사실 이건 제가 평소에 쓰는 조합이에요. 저 같은 겨울 쿨톤 분들은 테이스티 브라운만 단독으로 쓸 때보다 이런 딥한 레드립을 안쪽에 넣어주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보이거든요. 가을 웜톤이 되고 싶은 겨쿨분들 꼭 따라해보세요. 두 번째 룩은 봄 웜톤 분들을 위한 구운살구 룩입니다. 구운살구 룩은 차분함과 뽀용함을 동시에 챙겨주는 살짝 구운 베이지 음영 세트 조합이에요. 요즘 메이크업 트렌드가 구운 듯한 차분한 톤이 인기잖아요. 평소에 뽀용한 색조만 쓰셨던 라이트 톤 분들도 그윽한 무드 내고 싶을 때 따라해보세요. 특히나 이 세트는 전 제품 중에서도 정말 제가 샵에서 가장 많이 써드리는 조합이에요. 그만큼 데일리로 활용하시기에도 좋고 따뜻한 니트 재질의 의상과도 잘 어울려요. 그리고 앞선 모카브릭 룩보다 튜토리얼이 훨씬 간단해서 따라하기 쉬우실 거예요. 아이 베이스로 먼저 요거트를 눈두덩이 전체와 언더 애교살에 얹어주어 눈가를 환하게 밝혀줍니다. 코코아 베이지를 눈두덩이 중간까지 올려주세요. 삼각존과 눈꼬리에도 코코아 베이지로 음영을 넣어주시고 손가락에도 묻혀 애교살과 그림자 영역까지 확장해주세요. 아이라인과 마스카라까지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에어립스 누드 베이지를 입술 전체에 발라주고 외곽은 스머징 해주세요.
눈동자가 끝나는 지점 쪽에 누드 베이지를 콩콩콩 올려준 후에 손이나 퍼프로 토도도독 블렌딩 해주세요. 요거트를 블러셔와 under eye 메이크업 경계 부분에 연결하듯 올려주세요. 다크서클 부위에도 올려주면 화사해집니다. 역시나 세트 구성 외에 같이 쓰면 좋을 아이템으로 에어립스 버건디를 추천드리는데요. 입술 중앙 위주로 포인트를 주고 남은 양으로 입술 산 쪽에 스머징을 해주세요. 저는 겨울 쿨 톤이라 쿨한 색감인 에어립스 버건디를 얹어줬는데 웜 톤 분들은 뱀파이어 컬러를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이제 쿨 톤 분들을 위한 룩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여름 라이트, 여름 뮤트톤 분들을 위한 모브헤이즐 룩이에요. 은은한 장밋빛 혈색에 모브의 깊이를 더한 쿨 톤 저격 조합이에요. 겨울에 찬바람을 맞고 나면 눈시울이 붉어지잖아요. 그런 울먹울먹한 청순한 무드를 떠올리며 메이크업으로 연출해봤어요. 특히 흰 눈이 펑펑 온 날에 목도리 두르고 이 메이크업 하시면 사진에도 엄청 예쁘게 담길 것 같아요. 아멜리 울먹 메이크업의 대표 제품인 빈티지 발렌타인을 눈두덩이 전체와 애교살에 여러 번 덧발라 발색이 잘 보이게 올려주세요. 정교할 필요 없이 손으로 삼각존, 애교살, 그림자 부분까지 아래로 확장하듯 발라주시면 돼요. 은펄이 함유된 로즈 컬러인 로즈 로코코를 눈두덩이 중앙 위주로 손가락으로 톡톡 얹어주세요. 애교살 중앙에도 살짝 눈동자 아래쪽 위주로 얹어주세요. 이때 애교살 컨실러로 밝히지 않고 바로 올려주시는 게 더 분위기 있어요. 모브헤이즐 세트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부족한 음영은 로즈 브라운 같은 컬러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빈티지한 로즈 핑크빛의 코코헤이즈를 블러셔와 립으로 활용해줄 건데요. 먼저 눈가에 가까운 광대 쪽에 얹어서 블렌딩 해주세요. 플랫립스 제형이 엄청 쫀쫀하거든요. 손가락으로 발라도 뭉치지 않고 쌓을수록 컬러감과 광이 더 예쁘게 올라와요. 같은 컬러를 역시 입술 전체에 발라주고 외곽은 스머징 해주세요. 세트 구성 외에 같이 쓰면 좋을 아이템으로 플랫립스 버건디를 선택했는데요. 저는 대비감이 좀 필요해서 이런 딥한 컬러를 안쪽에 넣어줬지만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저 같은 겨쿨들도 조금 청순한 무드가 가능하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겨울 쿨 톤을 위한 연말 느낌 물씬 나는 룩도 소개해드릴게요. 윈터베리 룩은 회보랏빛 코코아 음영에 버건디 립으로 한 끗 다른 시크한 분위기를 내는 조합이에요. 우리 겨쿨 메이크업 하면 항상 너무 딥한 컬러만 써서 답답해 보일 때 있잖아요. 이때 청량한 글리터를 추가해서 한 끗 차이로 겨울의 거리와도 잘 어울리는 룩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이 윈터베리 메이크업을 하고 최근에 백화점 행사를 갔는데 메이크업 예쁘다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베이스 컬러로 셀러브리티를 속눈썹 가까이부터 시작해 쌍꺼풀 라인까지 발색해준 후 남은 양으로 eye hole 영역까지만 살살 펼쳐 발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shimmer한 음영 컬러도 베이스 섀도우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어요. 동일하게 애교살과 언더 부분에도 가볍게 발라주세요. 더 딥한 회보라빛 컬러인 다즐링 쉐이드로 음영을 넣어줄 건데요. 쌍꺼풀 라인에 확실하게 컬러가 보일 수 있게 음영을 넣어주고 눈꼬리 쪽도 연장해주세요. 언더도 눈동자 뒤쪽부터 일직선으로 뒤트임해주듯 얇게 올려주고 남은 양으로 눈동자 가운데와 앞머리도 연결해주세요. 에어립스 버건디 컬러를 입술 안쪽부터 퍼지듯 그라데이션으로 외곽까지 발라주세요. 딥한 컬러지만 맑게 발색이 돼서 full lip으로 발라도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아이 메이크업과 립이 다소 진하기 때문에 블러셔는 생략하시거나 여러분들이 소장한 연한 컬러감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제가 세 가지 기본 구성 외에 굳이 굳이 같이 쓰면 좋을 아이템을 추가한 이유는요. 바로바로 이 엔젤 윙스 때문이었어요. 물론 앞서 보여드린 제품만으로도 예쁜 메이크업이 가능해요. 그런데 이 엔젤 윙스를 얹어주는 게 이 메이크업 룩의 킥이에요. 정말 이건 무조건 소장하셨으면 해요. 청량한 그린빛의 글리터로 작은 브러쉬로 눈 앞머리에 소량만 올려주면 부담스럽지 않고 포인트 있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진짜 저와 같은 겨쿨 동지분들 드디어 우리의 계절이 왔습니다. 꼭 이 메이크업으로 연말 파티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자, 여러분, 제가 여태까지 소개해드린 네 가지 룩들 중에서 뭐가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마지막으로 참고하시면 좋을 네이버 강세일 이벤트 기간과 트리샤 PICK 세트 할인가, 그리고 구독자 구매 인증 이벤트까지 짚어드릴게요. 네이버 강세일 기간은요, 십이월 일일 월요일부터 십사일 일요일까지고요. 트리샤 세트 사 종, 모카브릭, 구운살구, 모브헤이즐, 윈터베리 룩 각각의 세트마다 싱글섀도우 두 개, lips 하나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멜리 스마트 스토어에서만 단독 판매되는데 이때 알림받기를 설정하시면 최대 이십오 퍼센트 할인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세트 외로 소개해드릴 궁합 좋은 아이템과 도구 같은 경우에는 할인가가 다 다르거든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드릴게요. 그리고 구독자 구매 인증 이벤트 빠질 수 없잖아요. 이번에는 사은품으로 요 밤밤을 드리는데요. 이거는 손가락 온도에 녹여서 사용하는 제품으로 입술에 립밤처럼 바르셔도 되고 아니면 메이크업 다 끝나신 다음에 요렇게 블러셔 위에나 턱끝, 이마같이 하이라이트 존에 살살 올려주면요, 이렇게 예쁜 광이 연출돼요. 이 밤밤은요, 오직 저희 영상을 시청하시고 구매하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나가는 이벤트니까요. 여러분들 꼭 참여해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의 트리샤 PICK 세트로 여러분들도 예쁘게 연말 즐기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러분, 하이프 한 번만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